안녕하세요. 조던 에이치디입니다. 어, 이번에 이강인 선수가 소집이 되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셨을 거고, 스페인 현지에서도 발렌시아 팬들 그리고 이제 스페인에서 이제 이강인을 주목하고 있는 어, 많은 언론들이 이강인 선수가 이번에 대표팀에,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뛰게 된다면 한국 역사상 세 번째로 빠르게 이제 대표팀에 어, 출전하는 선수가 되는 기록을 세울 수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이강인 선수가 뛰지 못했죠. 네. 일단은 이것에 관련된 현지 기사가 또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읊어드릴게요. 스페인 마르카에서 보도하길 이강인은 이만 킬로를 다시금 돌아와야 한다라고 주목했습니다. 파울로 벤투가 소집한 이강인은 이번 A매치 기간에서는 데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열여덟 살이 된 이 발렌시아의 청소년 대표는 특히 지난 일월달 마르셀리노 감독이 이끄는 성인팀의 위대한 자산 중 한 명이 되었고, 왼발잡이의 플레이메이커인 이강인은 한국이 볼리비아를 일 대 영으로 승리하고 콜롬비아를 이 대 일로 승리하는 그런 경기에서 벤치 멤버로는 계속해서 명단에 들어갔으나 데뷔는 하지 못한 채 다시금 이만 킬로를 돌아와서 네, 발렌시아로 복귀한다라는 기사입니다. 실제로 파울로 벤투는 지난 금요일 경기에 대한 질문에 친선 경기에서는 여섯 장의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한 경기도 있었고 아닌 경기도 있었다. 오늘은 시간이 지났을 때 더 변화를 주지 않는 편이 좋겠다라고 생각했다라고 말하며 이강인을 쓰지 않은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날 경기에서 원했던 만큼만 변화를 가져가고 싶었다라고도 이어서 말하며 이강인이 왜 결장한 이유를 어, 밝혀주었습니다. 지난 이월달 발렌시아 선수 이강인이 마르셀리노 감독 체제에서 많은 기회를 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언론과 논쟁을 펼치는 모습은 이 파울로 벤투 감독에게서도 똑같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어, 마르셀리노 감독에게 왜 안 쓰냐 이강인, 한국에서는 벤투 감독이 벤투 감독에게 왜 안 쓰냐 이강인 똑같이 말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뭐 마르셀리노 감독하고 뭐 변명이 비슷했다라고 그냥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그, 그 당시 이제 마르셀리노 감독은 열여덟 살 선수가 발렌시아에서 꾸준히 출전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해 왔었습니다. 마르셀리노 감독은 또한 게데스의 복귀로 이강인이 조금 어, 복잡한 상황에 놓여질 것이다 라고 예고도 했었고, 그것은 이제 현재 발렌시아에는 부상자가 없고 게데스까지 복귀한 시점에서 뭐 사이드 자원을 쓰려고 했던 이 마르셀리노 감독에게는 세 번째 옵션, 네 번째 옵션이 이강인이라는 네, 뜻으로 또 봐도 될 거예요. 확실한 것은 이강인은 지난달 극적으로 발렌시아 일 군 명단에 합류를 했고 헤타페와의 구강컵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수훈 선수로 네, 많은 스페인 언론들이 주목을 했었습니다. 발렌시아는 지난해 이강인과 재계약을 맺었으며 올 일월 그를 일 군 멤버로 승격을 시킨 것도 맞습니다. 또한 이강인의 buyout을 팔천만 유로로 인상시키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는데, 뭐 이강인 선수가 계속해서 주목을 받는 선수, 하지만 이 선수에 대한 가치를 높게 평가하면서도 어, 대표팀에서나 일 군 팀에서나 이강인이 나오지 못하는 현실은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어, 대표팀 와서 대표팀 분위기를 살피고 가는 거, 그 다음에 이런 높, 음, 음, 좋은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선배들과 만나서 뭐 비교해보고 또 도움도 받고 친분도 쌓고, 왜냐면 나중에 이강인 선수가 대표팀에 늦게 이제 차출돼서 일 군 대표팀에 많이 왔을 때 또 적응 기간이 필요할 거예요. 이번에는 적응 기간으로만 생각해 볼 상황인 것 같고, 일단 항상 말했듯이 벤투의 축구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벤투는 이강인이 자신의 축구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테스트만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고요. 일단은 중요한 것은 발렌시아 돌아가서 어떻게 뛸 수 있을지가 가장 중요한 건데, 일단은 어, 폴란드에 가서 유이십 월드컵을 치러야 하는 상황에서 이강인 선수가 좋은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들지만 이 현실적인 감각, 어, 이 경기력에 대해서는 조금 저도 걱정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좀 잘 풀렸으면 좋겠어요. 가서 뭐 또 모르지, 갔다 와서 또 다른 이제 동기부여가 돼서 이강인 더 열심히 하다 보면은 마르셀로 감독이 뭐 써줄지 뭐 안, 안 그럴 것 같지만 좋게 좋게 생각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뉴스는 스페인에서 어, 대표팀에 데뷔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강인 선수가 어, 다시금 스페인으로 돌아와야 되고, 현재 사실 현재를 어떻게 지금 이강인 선수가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강인 선수의 이 한국에서의 기사보다 현지 기사가 나오면 또 바로바로 어, 빠른 속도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강인 선수가 잘 될 수 있게끔 조용히 묵묵히 지켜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디오스!